예, 안녕하십니까. 가슴 뛰는 남자 조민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찍고 나서 어떤 경험이나 노하우를 어, 좀 전달하고 싶은 욕심에 제가 오늘은 좀 약간 광고성으로 찍게 됐습니다. 어쨌든 저는 음, 독서 모임을 통해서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어, 지금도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아직도 부족하지만 아직, 아직은 많이 배고프죠. 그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그냥 새로운 변화를 하고 있는데, 어쨌든 저처럼, 어, 생각은 있지만 실행하지 못하는 분들이 대한민국에는 참, 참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의 영상을 보고 혹시라도 뭔가, 어, 성장하고 뭔가 새로운 세상, 그리고, 어, 그냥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삶일 수도 있지만 그 평범함을, 어, 하지 못해서 괴로워하고 힘든 분이 계시다면, 어, 저에게 연락하시면 제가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뭐 조금이라도 힘을 좀 보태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를 찍, 예, 유튜브 말씀드리게 됐습니다. 어, 궁금한 점이 있으면, 어, 제가 이 유튜브 채널에, 어, 네, 내, 제 메일을 주소로 보낼 테니까 혹시라도 저와 함께 독서 모임을 통해서 책을 읽고 싶은 분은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. 어쨌든 저도 매번, 어, 이런 다양한 광고를 통해서, 어, 연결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제 채널을 또는 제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면 꼭 연락을 주셨으면 합니다. 어쨌든 같이 혼자서는, 저는 그럽니다. 혼자서는 빨리 가다가 넘어질 수 있지만 같이 가면은 넘어져도 손잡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어떤 그런 발전을 기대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